안녕하세요, 아쭈입니다. 자, 연운 스타트. 이제 갈리오가 나와가지고 딩거까지 안 나와도 오용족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 자이라 나왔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자이라 내면은 용족 되죠? 아, 여기도 용족 가려는 건가? 그 4렙을 찍어가지고. 자, 여기 적고. 자, 이거 지팡이 가져올게요. 이거 레벨업 해가지고 이거 세주아니 내서 싸움꾼 받아줄게요. 저희 감시자 덱이네요. 세나 이성. 일단 감시자가 새로 생긴 시너지다 보니까 진짜 한 8명 중에 한 5명은 가거든요. 그래서 자기네들끼리 겹치게 냅두고 저는 용족을 갈게요. 오케이, 이겼고. 자, 주문술사 집어넣고. 자, 여기도 감시자죠. 세나 이성은 다 갖고 있네. 자, 여긴 졌네요. 자, 레벨업 미리 눌러놓을게요. 자, 이거 장갑 가져올게요. 세주아니 이성 일단 붙일게요. 오, 세트 이성. 이거 브랜드 내서 주문술사 받아주고. 자, 이거 딩거한테 줄 건데 복원 미리 만들어줄게요. 이거 쇼진까지 만들어주자. 이거 복원 쇼진 다 딩거 줄 거예요. 자, 여기도 감시자. 근데 여기는 감시자가 이성이 잘 안 붙었네요. 하나도 안 붙었네. 이러면 맞아야지. 여기 무조건 이기죠. 오, 뭐야, 우디르. 자, 이거 우디르 쇼진 미리 빼줄게요. 자, 이것도 일단 얘 줄게요. 오, 여기 사기사 덱. 지금 노틸 빼고 다 이성이어서 단단하긴 하겠네요. 자, 근데 여기도 이긴 것 같고. 와, 갈리오 나왔어. 대박. 근데 애쉬가 없어. 뭐야. 아니, 애쉬 어디 갔어? 갈리오는 용족 감시자 기사. 자, 여기도 용족인데 여기는 갈리오가 안 나왔네요. 저는 지금 갈리오가 나왔는데 애쉬가 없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 이 알 중에서 애쉬가 나올 것 같거든요. 이러면 겁나 빠르게 용족 일단 5용족 완성하고 시작. 오케이, 이겼고. 애쉬! 그렇지! 나왔어, 애쉬. 자, 이거 레벨업해서 애쉬까지 내줄게요. 자, 이러면 5용족 3-2의 5용족. 자, 여기 감시자. 자, 여기 무조건 이기죠. 저는 그리고 6렙을 쳤기 때문에 질 수가 없어요. 그렇지. 여기도 뭐 쉽게 이길 것 같은데? 여기는 근데 템을 안 만들어주고 있네요. 자, 이거 이자 봐줄게요. 자, 이거 연운 가져올게요. 세트 이성 애쉬.
원래 시즌 5에서는 이 오용족을 맞추기가 힘드니까 초반에 되게 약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갈리오가 금방 나오니까 오용족이 바로 맞춰지고 또 갈리오가 4코짜리라서 약하지도 않단 말이에요. 자, 이러니까 이렇게 연승을 유지하면서 올 수 있다는 거. 자, 짜잔! 이게 바로 3-6에 나오는 그림자템이 사라지고 생긴 찬란한 아이템. 자, 이거 찬란한 구원 가져올게요.
일단 세주아니한테 주고, 찬란한 구원 같은 경우엔 5초마다 오라를 발산해서 두 칸 내에 있는 아군의 잃은 체력 35%만큼 회복. 거기다가 5초 동안 받는 광역 공격의 피해량 25%가 감소해요. 거기다 체력 플러스 450까지. 와, 미쳤다 진짜.
찬란한 아이템이 진짜 좋긴 좋네요. 여기는 그거 갖고 왔네요. 무한의 대검, 찬란한 무한의 대검. 자, 애쉬 이성. 자, 이거 레벨업하고 라칸 하나 내줄게요. 이거 라칸은 감시자의 재생술사 달고 나왔어요. 오케이, 갈리오 이성. BF. 아, 니코 주지. 자, 이거 어차피 용족 알아서 2성, 3성 찍어주니까 그냥 레벨업 계속 갈게요. 이거 라칸 대신에 이거 일단 정찰대랑 어둠의 인도자 받아줄게요. 이거 인피 하나 가자. 딩거한테 인피 복원 쇼진 이렇게 주면 될 것 같거든요. 갈리오한테 용발 하나 주고. 오, 나 너무 센데? 여기는 우르프 천사의 지팡이. 아니, 오용족을 너무 빨리 받아가지고 지금 아이템 나오고 막 난리 났죠? 갈리오. 자, 이거 지팡이 가져올게요. 이따 찬란한 구원은 뭐 갈리오 같은 애 주면 될 것 같고, 여기는 공정의 주먹. 둘 다 획득. 오, 이것도 좋네요. 아, 여기 졌네. 자, 레벨업 레벨업 쭉쭉 가자. 여기 삼성 레오나? 오, 여기도 그거 뽑았네요. 찬란한 구원. 근데 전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도적의 장갑. 그거는 찬란한 아이템이 두 개가 뜨더라고요. 그게 완전 게이득 아닌가? 자, 여기 악동덱인데 이긴 것 같죠? 아무리 삼성 레오나여도 이렇게 많이 살았는데 죽이겠지. 그렇지. 자, 여기도 이겼고. 자, 이거 장갑 먹을게요. 자, 이거 팔렙 찍고 이거 갈리오한테 정손 가자. 정손은 솔직히 누굴 주든 좋으니까. 여기 뭐야, 베인? 이성 베인한테 이런 템을? 누구 주려고 그러지? 와, 근데 아펠 1성에다가 무한의 대검 하나 줬는데 딜 1등이야? 와, 졌다 졌다. 아, 아까워.
오, 딩거 나왔어. 자, 이러면 이거 바로 갈아주자. 자, 이거 쇼진에다가 복원. 자, 구원 갈리오 주고 다음 턴에 이거 뭐야, 아펠리오스 빼서 인피까지 줄게요. 그렇지, 딩거 스킬. 와, 미쳤다. 궁 한 번 썼는데. 근데 갈리오도 쎄. 세 칸 내에 있는 모든 적한테 이제 330의 마법 피해를 입히고 체력 회복까지 하니까 만능이야, 만능. 거기다가 주변 적 도발까지. 그렇지, 자이라 2성. 자이라 아직 1성이었구나. 자, 이거 인피까지 넣어주고. 자, 일단은 3감시자 받아줄게요. 보호막 200에 공속 증가, 지속시간 4초. 어, 뒤집게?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비에고 뭐야? 두 개나 나왔어. 이러면 우디를 어차피 빠져야 되니까 우디로 버리고 일단 이런 식으로 갈게요. 자, 이거 라바돈 같은 경우에는 자이라 주자. 자, 이거 아크샨. 혼자 남아서 어쩔 건데. 죽어야지. 그렇지. 아, 여기 죽었어. 아니, 근데 용족을 봤는데 지금 니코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와, 여기 루시안 2성? 루시안도 진짜 개쎄해가지고 여기 조금 무섭다. 그렇지, 스킬. 와, 루시안 이걸 남겨놨어. 오케이, 오케이. 아, 마무리. 야, 이걸 지네? 아크샨? 곡궁? 이거 그냥 구렙 찍을게요. 이거 볼리베어 내서 싸움꾼 받아주고. 자, 이거 자이라한테 곡궁 넣어서 이거 구인수까지 만들어줄게요. 와, 여기도 루시안템 미쳤네. 아이고, 뭐야. 루시안을 먼저 죽여! 딩거 스킬! 아! 용 어디 갔어, 이씨. 야, 이거 스킬 쓰면 죽는다고! 그렇지, 체력 회복해주고. 와, 이걸 또 지네. 아니, 뭐 죄다 루시안만 써. 자, 이거 침장 갖고 올게요. 와, 아크샨 나왔다. 자, 이거 감시자 아크샨으로 받아주고. 자, 이거 침장. 아, 이쪽에 맞춰줄걸. 와, 근데 여기 세트 삼성이야?
그렇지, 일단 삼성 세트 죽었고. 아, 여기 이긴 거 같죠? 아, 아크샨 도는 거 봐. 그렇지. 오케이, 침장 잘 들어갔다. 루시안하고 딩거한테 쌌고. 여기도 이제 용족인데 여기 아크샨 템. 아, 여기 왜 이렇게 세? 개발렸네? 오케이, 딩거 이성. 아, 세트 건넜다. 자, 일단 이거 거결 하나 넣어주고 거결 일단 얘 줄게요. 아, 여기 루시안을 어떻게 하지? 스킬! 딩거! 그렇지! 아, 이겼다, 이겼다. 그래, 루시안 덱은 루시안만 죽으면 끝나. 오케이. 아, 근데 여기 템을 왜 이렇게 안 쓴 거야? 자, 일단 비에고 이성, 볼리베어 이성. 이거 세트 팔아. 오케이, 침장 잘 들어갔고. 일단 비에고가 제일 가능성 있어 보이고. 그렇지, 스킬. 그렇지, <laughs> 잘 들어갔고. 자, 여기도 이긴 것 같죠? 이거 5코 3성 안 되면 다 5코만 내는 덱 해봐도 되겠다. 지금 5코가 되게 많이 잡혀가지고. 와, 근데 저기 남는 게 피 체력 5야? 이러면 용족 팔아. 자, 아크샨 이성. 저희 구인수 아크샨 주고 얘 주자. 아, 한 번은 져야 되는데. 야, 나 지고 싶다. 여기도 근데 루시안이 진짜 개셌거든요? 아이고, 근데 딩거 스킬이 너무 잘 들어갔다. 와, 이겼다. <laughs> 어떡해. 지금까지 용족덱이었습니다. 안녕.